안녕하세요. 마스터 첫 문장 마천문 라이언 큐입니다. 네, 오늘 마천문 영문법 Grammar in Use Intermediate 142강이 되겠습니다. 작년 7월 말에 시작해서요. 이제 지금까지 제가 한 편 한 편 정성스럽게 이제 찍어왔는데 드디어 오늘 마지막 강의가 되겠습니다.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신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다시 유닛 1강으로 돌아가셔서 차근차근 한 강 한 강 모두 다 봐주시기 바랍니다. 한 강도 빠짐없이 다 봐주시길 바라고요. 제가 다시 한번 아주 정성스럽게 찍은 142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작보다 더 뜨거운 마무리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142강 더 열심히 강의하면서 오늘 강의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보시죠. Phrasal verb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1편부터 오늘 총 9편 마무리 지을 텐데요. 오늘은 away와 이제 back이 되겠습니다. Away는 점점 멀어지는 느낌, back은 다시 돌아오는 느낌이죠. 자, 보실까요? Away, away from home. 맞아요. 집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거고요. Back은 back home. 다시 집으로 돌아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휴가 가다라고 할 때 이제 trip 안 쓰더라도 we are going away 하면은 뭔가 멀리 여행 가거나 휴가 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we are going away on a trip today. 오늘 멀리 trip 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we'll be back in 3 weeks. 정말 멀리 가네요. 3주 뒤에 도착한다. 그래서 be back 하면 집으로 돌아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Everybody Hates Chris라는 드라마에서 이런 대사가 있어요.
Come on, boy, I'm late for my hair appointment. Look, Keisha's upstairs with Drew. Tanya's watching TV.
맞습니다. 키샤는 이미 와서 위층에서 드루랑 공부를 하고 있고 네 동생 타냐는 TV를 보고 있다.
Drew can play outside when he's done.
드루는 과외가 끝나야지만 나가서 놀 수 있다.
Oh, and give this to Keisha before she leaves.
키샤 떠나기 전에 이 이제 과외비거든요. 요 과외비 꼭 주고 이제 어머니가 하는 말씀 들어볼까요? 미용실 갔다가
I'll be back in a couple of hours. I'll be back in a couple of hours.
그렇죠. I'll be back 자체가 I'll be back home이란 뜻이에요. home 안 넣어도 집으로 도착하다라는 뜻이 있죠.
I'll be back in a couple of hours.
I'll be back in a couple of hours. 따라해보세요. 시작. I'll be back in a couple of hours. 그렇죠. 두세 시간 있다 올게 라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보신 것처럼 back은 집으로 돌아오다라는 뜻이 있는 거죠. 자, away 다른 표현 보겠습니다. Away from a place, a person 하면은 어떤 장소나 어떤 사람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the woman got into a car. 한 여성이 차를 탔고 drove away. Drive의 과거죠. 차를 타고 멀리 떠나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I tried to take a picture of the bird. 그 새의 사진을 찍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but it flew away. 날아서 멀리 떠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날아갔다라고 할 때 쓸 수 있겠죠.
I dropped the ticket. 티켓을 떨어뜨렸고 and it blew away in the wind. 바람에 날아갔다. 그래서 바람에 날려갔다라고 할 때는 blow away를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람 때문에 어디 날아갔다. 이렇게요. 날리다. 다음 예문은요. The police searched house. 경찰이 그 집을 이제 검문 검색을 했습니다. 이제 검문을 했는데 and took away a computer. 맞습니다. 뉴스 보면은 검찰이 어떠한 뭐 의원의 사무실, 회사에 들어가서 이렇게 컴퓨터 전부 다 압수수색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컴퓨터를 가지고 멀리 간 거죠. 그래서 took away a computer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walk away, 걸어서 멀리 가는 거고요. Run away, 뛰어서 멀리 가는 거, 도망치다. Look away, look away는 고개를 획 돌리다예요. 나랑 눈 안 마주치는 거예요. 고개를 외면하다, 돌리다. 자, 반면에 back을 보겠습니다. Back to a place, a person 하면 어떤 장소나 어떤 사람에게 돌아오다가 되겠죠. 그래서 대화문인데요. I'm going out now. 나 지금 나간다. What time will you be back? 언제 돌아올 건데? What time will you be back? 언제 돌아올 건데? In a couple of hours. 그쵸? 뭐 두세 시간 있다 와. 멀리 안 가. After eating at a restaurant. 외식을 했어요. We walked back to our hotel. 아하, 좋습니다. 네, 밖에 나가서 식사를 하고 다시 호텔로 걸어 돌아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I've still got Jane's keys. 제인 열쇠가 아직도 나한테 있네. I forgot to give them back to her. 그녀한테 주는 걸 깜빡했다. 누구에게 되돌려주다. Give something back to someone. 이 표현도 쓸 수 있겠죠. 그리고요. When you're finished with that book, 그 책 다 읽으면 can you put it back on the shelf? 맞습니다. 요 선반에다가 다시 책꽂이에 꽂아 넣을 수 있니? 다시 놔줄 수 있니? 그래서 제자리에 두다라고 할 때 put something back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같은 방식으로 in the same way you can say go back, 돌아가다, come back, 되돌아오다, get back, 다시 일을 시작하다, take something back 하면은 어떤 것을 되돌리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away와 back의 차이점을 봤는데 뭐 분명하죠, 여러분들. Away는 점점 멀리 떠나는 모습이고요. Back은 다시 돌아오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part B는요. Away에 대해서 또 다른 동사들을 한번 알아볼게요. Get away라고 하면은요, 도망가다예요. 그리고 leave with difficulty, 어렵게 어렵사리 떠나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신히 도망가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영화도 Get Away라는 영화가 있어요.
So we tried to catch the thief. 그 강도를 잡으려고 노력했지만 but he managed to get away. 이때는 manage to 동사가 간신히 동사하다인데 get away 자체도 어렵게 간신히 떠나다거든요. 그래서 되게 막 아슬아슬하게 잡힐 듯 잡힐 듯 마지막에 왕 가버리는 그런 모습이 영화 속 장면이 떠오르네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도망쳤다. 그리고 이 표현, 이 표현 여러분들 진짜 중요해요. Get away with something, get away with something. 무슨 뜻이냐면요. Do something wrong, 뭔가 잘못을 했는데 without being caught, 잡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모면하다 아니면 미꾸라지처럼 이렇게 쓱 빠져나가다라고 할 때 get away with it 이란 표현 써요. 그래서 I parked in a no parking zone. 주차 금지 지역에 주차를 했는데 but I got away with it. 안 걸렸다 <laughs> 라는 뜻입니다. 네. 경차 주차하는 구역인데 제 차는 SUV거든요. 주차를 했어요. 안 걸렸다 이거죠. 근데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네. 이렇게 모범 시민이 되셔야죠. 그래서 I parked in a no parking zone, but I got away with it. 하면은 안 걸리다, 안 걸리다. 잘못을 했는데. 그래서 이 표현 꼭 기억해 주세요. 오케이? 그리고요, keep away 하면은요, 들어오지 마시오. 출입 금지가 돼요. From 어디로부터? Don't go near. 근처에 가지 마시오. 뭐 위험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keep away라는 표지판 볼 수 있습니다. 외국 여행하실 때 이런 표지판이요. Danger, keep away, keep away, high voltage, keep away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keep away 하면은 접근 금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keep away from the edge of the pool. 수영장 가에 가지 마세요. You might fall in. 안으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give something away 라고 하면은 give it to somebody, 그것을 누군가에게 주는 거예요. Somebody else, 그쵸? 다른 누군가에게. 왜냐면은 because you don't want it anymore. 더 이상 원치 않으니까 그냥 너 가져. 이럴 때 쓰는 말이 give away가 되겠습니다. Did you sell your old computer? 너 그 옛날 컴퓨터 팔았니? 아니, no, I gave it away. 그냥 누구 줬어. 그러니까 돈 받고 준 게 아니라 그냥 준 거예요. No, I just gave it away. 하면 되겠습니다. 네, to my cousin, to my nephew. 이렇게요. 그리고요, put something away 하면은요, put it in the place where it is kept. 안전한 곳에 보관하는 거예요. Usually out of sight. 보통은 안 보이는 곳에. 그래서 치워두다 라고 할 때 쓸 수 있겠습니다.
When the children had finished playing with their toys. 아이들이 장난감을 다 가지고 놀았을 때 they put them away. 그들은 장난감을 치웠다. 오, 정말 예의 바르고 똑똑한 아이들이네요. 알아서 장난감을 다 정리를 하네요. 네. So when the children had finished playing with their toys, they put them away. 좋습니다. 그리고 누가 핸드폰을 계속 만집니다. 그러면 이제 학교 선생님께서 "Hey, put that away" 하면은 이제 그거 핸드폰 치워가 되는 거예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나아가서 throw something away 라고 하면은 put it in the garbage. 쓰레기통에 넣는 겁니다. 그래서 내다 버려, 갖다 버려 라고 할 때 hey, throw that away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I kept the letter. 편지를 제가 보관하고 간직했습니다. But I threw away the envelope. 하지만 편지는 편지지는 갖고 봉투 있죠? 봉투는 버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Part C 가보겠습니다. 네. Others verbs 그리고 또 back입니다. 또 다른 동사와 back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은 항상 돌아오는 거죠. 자, 그래서 wave back 하면은 내가 손을 흔드니까 이제 그 사람도 나를 향해 손을 흔드는 거고요. Smile back 하면은 나도 웃으니 그도 웃음으로 화답하는 거고요. Shout back, 야! 왜? 너! 왜? <laughs> 이거 있죠. 이게 이제 shout back이죠. Write back 하면 회신하다가 되겠습니다. Hit somebody back. 누굴 다 때리는 거죠. 내가 치니까 그가 나를 또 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I waved to her and she waved back. 나는 그녀에게 손을 흔들었고 그녀도 나에게 손을 흔들어 주었다. 네, 아름다운 장면이네요. 그리고 call back, phone back 하면은 다시 전화 걸다가 되겠죠. Return a phone call. I can't talk to you right now. 지금 전화할 수 없습니다. 지금 얘기 나눌 수 없어요. I'll call you back. 다시 전화 드릴게요. In 10 minutes. 이렇게요. 좋습니다. 그리고요, 뒤에 바로 이어지지만은 I'll get back to you. 이 표현도 좋아요. 다시 회신하다 라는 뜻입니다. 이메일도 쓸 수 있고요. 이메일상에서. 그래서 get back to somebody는 다시 연락을 취하다라는 뜻이에요. I sent him an email. 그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But it never got back to me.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답장을 보낸 적이 없다 라고 할 때 he never got back to me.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look back 하면은 이제 되돌아보는 겁니다. 회상하다. 그래서 look back on something 쓸 수 있는데요. Think about what happened in the past. 과거에 있었던 일을 생각할 때 쓰는 말이 look back이 되겠습니다.
My first job was at a travel agency. 제 첫 번째 직업은 일은 바로 여행사에서 일했던 일이었습니다. I didn't like it very much at the time, but 그 당시에는 그 일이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그러나 looking back on it, 되돌아보니 I learned a lot. 참 많이 배웠고요. And it was a very useful experience. 아주 유용한 그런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저 이렇게 긴 예문 처음 봐요. <laughs> 제가 봤을 때 Grammar in Use 이제 작가분도 글쓴이도 마지막 유닛을 하려니까 뭔가 여운이 남았는지 이렇게 긴 예문을 쓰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지금 문득 드네요. So my first job was at a travel agency. I didn't like it very much at the time, but looking back on it, I learned a lot and it was a very useful expression. 좋습니다. 네, 아주 좋은 예문이네요. 자, 그리고 끝으로 pay back money, pay somebody back 하면은 그 돈을 갚다, 누구의 돈을 갚다가 되겠습니다. If you borrow money, 돈을 이제 빌리면 you have to pay back. 돈은 갚아야 된다. 그쵸? 당연한 거죠. 그쵸? 이자까지 쳐줘서 갚는 친구도 있는데요. <laughs> 네. If you borrow money, you have to pay back. 그리고 thanks for lending me the money. 돈을 빌려주는 건 lend라고 하죠. 내가 빌리는 건 borrow고요. Thanks for lending me the money. 돈 빌려줘서 고마워요. I'll pay you back next week. 다음 주에 갚을게요. 오케이? 꼭이요. <laughs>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away와 back의 차이점을 배웠고요. 네. 평상시랑 다름없게 저도 강의를 했습니다. 왜냐면 영어라는 건요, 뭐 처음과 끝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언제나 한결같이 열심히 그리고 또 이 관심과 이 사랑을 갖고 봐줘야지만 내 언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국어를 공부할 때 여러분들 너무 시험처럼 공부하지 마세요. 이 언어라는 건 내가 관심을 갖는 만큼 내 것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싫어하지도 마시고 스트레스 받지도 마시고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많은 관심으로 이 영어라는 외국어를 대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평생 쓸 수 있는 외국어가 되기를 정말 제가 간절히 희망하겠습니다. 네. 자, 142강 지금까지 마천문 영문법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앞으로 좋은 컨텐츠, 좋은 이야기로 여러분들 영어 공부에 큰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마스터 첫문장 마천문 라이언 큐였습니다. Bye.